이 기사가 힘들 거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언리미티드 선수 이 패턴이 안 바뀌었어요.
네.
이 기사가 느조스 기사거든요.
그렇죠.
무가월 기사가 아니고 느조스 기사이기 때문에
뭐 혼절시키기 맞고 이러면은
예, 라그나로스가 물론 덱에 들어가 있는 거는 좋긴 합니다만 상대적으로 혼절시키기에 취약한 덱이다 보니까 좀 약할 수밖에 없고, 지금 빅쇼 선수 선공인데 핸드는 아까부터 초반에 그 낼 수 있는 하수인들이 잘 잡혀주고 있어요.
적절하죠. 언더시티 상인 좋습니다.
예.
자, 이 코스트 턴, 어우, two pair. 마음가짐 두 개, 언더시티 상인 두 개.
예. 이 언더시티 상인에서 티리온 같은 거 나오면 또 답답하거든요.
네.
영웅 능력 쓰고 넘어가야겠죠. 이 느조스 기사가 구성 자체가 되게 무거운 편이에요. 그래서 저 동전 한번 쓰는 것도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 쓰고 나서 한번 이득 못 보면은 손해볼 때가 너무 많아요.
자, 삼 코스트 이러면은
여기서도 언더시티 상인 내고 그냥 예, 교환해주는 게 제일 좋죠.
잡아주겠죠.
다음 턴에 언더시티 상인과 칼을 고민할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예, 좀 한 장 한 장 낭비하지 않고 사용을 해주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빅쇼 선수.
네.
저 요원도 이딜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혹은 그냥 칼만 달고 넘어갈 수도 있고요. 그런데 예, 그렇죠.
하지만 역시나 내는 게, 예, 손패 순환도 도움이 되고요.
카드가 확보가 되니까요. 예,
파멸의 연자.
내줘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파멸의 연자 나쁘지 않은데요?
예, 필드가 쌓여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다음 턴에 나올 혹시 모르는 묘실 도굴, 도굴꾼까지 생각을 하면, 그렇죠. 이렇게 묘실 도굴꾼 나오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이게 깔끔했죠.
아, 정확하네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무기 장착하고 본체 오 데미지.
예, 무기는 쳐넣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동전이 있기 때문에 동전 존스도 생각을 한다면 충분히 쳐놓을 만한 가치가 있고요.
이건 어떨까?
자, 고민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뭐 잡을 수 있는,
예, 방법이 없죠. 뭐 마음가짐 요, 요원을 해도 칼을 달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정리가 안 돼서 예, 한 대 쳐놓는 거 존스 생각했고요.
맞습니다. 자, 이제 이러면은 언더시티 상인 두 장 가지고 오는 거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중요하죠.
아, 신성한 시험, 실버문 차원문.
아, 차원문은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신성한 시험은 딱히 지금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예, 느조스가 나올 때 정도? 예, 그렇게 됐을 땐 느조스는 잡아줄 수 있어요. 그 외에는 큰 의미가 없죠.
자, 이번 사 코스트 타이밍 지능검 끼고 턴 넘기나요?
네, 기사 입장에서도 특별히 취할 수 있는 행동이 없네요. 이러면 글쎄요, 언리미티드 선수는 동전이 있기 때문에 다음 턴 동전 캐른 하면서 칼로 정리한다까지는 좀 설계를 할 수 있겠네요.
네.
여기서 빅쇼 선수는 신성한 시험 아껴놔서 그냥 밴클리프 낼 때 이득 보는 게 괜찮을 것 같고, 지금 도굴꾼 내놓으면 동전 얻을 수 있거든요. 다음 턴에 동전 쓰면서 기습 요원, 신성한 시험, 밴클리프 뭐 요런 식으로 갈 수 있어서 괜찮아 보여요.
밴클리프까지.
물론 그렇게까지 무리 안 해도 되고요.
그렇죠.
아니면 여기서 신성한 시험을 걸면서 심리전.
자, 심리전을 건다.
예. 물론 언리미티드 선수는 그렇게 되더라도 지능검으로 정리는 해보겠죠.
그렇죠.
예, 업, 그 고귀한 희생이라도 일단 확인을 해봐야 되고.
아, 바로 묘실도굴꾼에게 지능검에 잘리는 게 싫기 때문에 내는 게 꺼려지긴 하겠지만 그래도 안 낼 수는 없어요.
예, 안 낼 수는 없거든요. 지금 오히려 빈필드에 밴클리프나 요원 내는 게 더 손해예요.
어차피 빼야 돼요.
아, 그래서 음,
차문을 바르겠다. 자, 이러면 나오는 하수인 이 코스트. 나오는 게 주둔지 사령관.
아, 큰 의미는 없네요.
네, 영역을 한 턴에 두 번 누를 수 있죠.
음, 이러면 겸손 혹은
네.
겸손을 쓰게 된다면 겸손 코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지능검으로 주둔지 사령관을 끊어주고 해야 될 것 같고요.
지능검으로. 네.
그게 아니라면 그냥 울다만을 사용하면서 정리를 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겸손 코도.
도적 상대로 겸손 쓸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서
쓴다면은 역시나 밴클리프 한번?
예.
예, 그각밖에 없겠죠. 뭐 근데 밴클리프가 나와도 울다만이 있으니까 그렇게 따지면
예, 울다만도 있고 지능검 내구도가 한번 남기 때문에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충분히.
지금은 겸손 코도 쪽이 조금 더 좋아 보이네요.
예, 필드 잡기가 수월합니다.
네.
체력 육짜리 하수인 잡기도 좋고요.
마나 커브도 잘 맞고요.
겸손 코도를 안 했을 때에는 동전을 아낀다는 게 큰 의미가 있겠죠.
역시나 겸손, 동전, 코도 들어가면서 지능검도 일단 부담인데 여기서 코도까지 필드 위에 나와줍니다. 좋아요.
일단 이러면 기습 요원 밴클리프 각은 나왔어요. 그럼 신성한 시험을 아껴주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가젯잔이 나왔을 때에는 가젯잔 일 드로우도 볼 수 있어서 그냥 기습 요원 밴클리프가 카드 소모는 제일 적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말씀해주신 기습, 요원, 밴클리프 몸으로 코도 정리.
그리고 예, 본체로 정리.
그 플레이가 가장 무난해 보이는데요.
도적 입장에서는 지금 가젯잔이 나오기 전까지는 핸드를 돌릴 방법이 없어요. 예, 핸드 순환시킬 방법이 없기 때문에 계속 핸드 소모를 최소한으로 하면서 효율이 좋은 플레이를 해줘야 될 것 같고, 아, 이거 동전
아, 이거 미, 미래가 없습니다.
올인이거든요, 이거는.
이러면 신성한 시험.
요원.
아, 이거 너무 밴클리프 믿었어요.
자, 공격하고 밴클리프.
다른 직업 상대로는 가능한데,
성기사 많아요, 제압기가.
예, 기사만큼은 이걸 해선 안 되거든요. 그냥 알도르만 생각해도 정리가 되는데, 울다만.
깔끔하게 네, 울다만 들어가죠. 자, 요원이 됐습니다. 자, 잡아주고 역시나 영웅 능력 이후에 턴을 넘길 것처럼 보이고요. 사실 울다만이 정말 좋은 게 도적 상대로 체력이 사이기 때문에 상대방 이제 요원이라든지 이런 거 한 번에 안 끊기잖아요.
예, 맞습니다.
칼렘체라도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혼절시키기, 아, 좋지 않은데요. 여기서는 한번 참고 가야 되지 않을까.
네, 그렇죠.
예, 그냥 울다만 잡고 가는 게 나아 보이거든요.
혹은 그게 아니라면 그냥 저 요원으로는 계속 본체에 딜을 넣어준다. 뭐 그 정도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음, 또 두 번째 지는 검 생각하면 그 뒤에는 상대 필드가 쌓이는 걸 좀 막아내기 어렵겠죠. 아, 도적이 좀 많이 안 좋은 상황이고, 아, 이거 요원 내면서 그냥 필드 이걸로라도 잡아서 좀 딜 누적을 시키겠다라는 생각, 생각인 것 같네요.
아, 자, 이랬을 경우에 칠 코스트 이번 턴 들어오는 코도인데 역시나 그냥 캐른이 나가겠죠.
예,
이러면 여기서 한번 가젯잔
필요합니다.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
아, 이러면 힘들죠.
어쩔 수 없이 무기로 네.
혼절시키기를 사용하기도 무섭고 사용을 하지 않기도 무서운 게 다음 턴 팔 마나거든요. 티리온, 라그나로스, 빛의, 빛의 군주 라그나로스 다 생각해도 무서운데 지금 템포를 잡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혼절시키기 쓴 거예요, 이거는.
자, 혼절 쓰고 턴 넘기는데요. 다시 한번 이러면은 캐른이 나가겠죠?
예. 사실 이 혼절시키기를 쓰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 건데 이 타이밍에 필드를 꽉 잡아야만 기사가 답답한 거거든요.
네,
정리도 해야 되고 필드도 깔아야 되고 힐도 해야 되고 그 모든 걸 해야 되니까 답답한 건데 이거는 그냥 다시 내면 돼요. 예.
맞습니다. 사실 그리고 도적에게 혼절시키기가 무서운 이유는 필드를 꽉 잡고 있을 때이고, 그리고 가젯잔이 필드 위에 있을 때 혼절시키기 쓰면 공짜인 건데 그러지 못했으니까요.
예.
이번 턴 아, 맹독.
이러면 분위기가 점점 기사 쪽으로 기울어 가고 있죠.
열심히 열심히 빅쇼 선수는 명치 때리는데 금년의 시옷을 두 장 쓰면은 사십 회복까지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아, 지옥이죠.
카드 한두 장으로 커버를 할 수가 없고 이게 또 지금 즉발딜이 많은 주문 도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훔치기류가 들어간 주문 도적인 만큼 필드 기반으로 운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필드 정리에 있어서 성기사는 굉장히 특화된 직업이고요. 지금 잘 막아내고 있죠.
선택지가 정말 많아.
자, 이러면은 이번 턴에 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뭐 신병 잡고 명치치고 무기 바꾸는 것밖에 없어요.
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만 당장 예, 케른 상대로 카드를 낭비하면 이 뒤에서 할 수 있는 행동 자체가 제약이 되기 때문에 가지짠이 나왔을 때 정말 아무것도 못할 수 있거든요. 예. 본인도 알고 있지만 어쩔 수 없이 고민 고민하다가 예, 말씀하신 대로 플레이하는 모습이고요. 이러면 잡고 전리품 수집가 내고 영웅 능력 쓰고 불안한 거 같으면 금단의 치유술 하나 써주고.
무난한 거죠. 사실 이 상태로만 흘러가면은. 예. 아, 사용하네요.
그렇죠. 예, 체력 이십구거든요. 이러면 아, 여유 많아요.
네. 칼날 부채.
안 되거든요. 이거는 지금 아, 되게 라그나로스까지 있긴 합니다만 어, 글쎄요. 이 캐른 잡아놓게 되면 언리미티드 선수 그냥 느조스 낼 수도 있어요.
그냥 낼 수도 있어요, 정말.
예, 빨리 템포 잡아서 끝내면 되거든요. 도적 상대로.
네. 자, 지금 일단은 뭐 주문도적 대 성기사, 이제 느조스 일기사의 대결인데, 역시나 가제짠이 초반에 안 나왔던 것 때문에도 그렇고, 그리고 약간 뒤를 보지 않고 달렸던 판단.
네.
사실 근데 그 신성한 시험을 아꼈었더라면 뭐 가제짠이 붙었으면은 좀 그게 실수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상황에선 뭐 나오지도 않았고 가제짠이.
사실 거기에서의 스노우볼 지금 생각만 해봐도 손해는 맞는 게 그때 동전을 소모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예, 이 캐른을 잡으면서 동전 라그나로스에서 한번 정리각을 볼 수도 있었는데 그 부분은 저는 좀 너무 과한 소비가 아니었나.
동전 라그.
예. 그거는 결과론적인 측면보다는 기사는 충분히 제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음.
울다만이 없더라도 앞에서 소모한 게 겸손이었기 때문에 알도르도 있고 정 안 되면 평등을 써도 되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이번 턴 진지하게 캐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느조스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늦었어요.
예.
죄송합니다.
지금 그래서 느조스, 예, 충분히 나갈만 하거든요. 이 정도만 돼도.
늦었스를
예, 오칠짜리 하수인이 나가면서 케른이 덤으로 나간다. 충분히 좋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지금 더불어 도적의 체력 십사밖에 남지 않았고요.
네.
근데 나가게 되면 일단 신성한 시험을 맞긴 하겠네요.
자, 고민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지금 코도의 수액으로 가나요?
호도로 간다.
이러면 영웅 능력까지 쓰겠죠. 어, 신성한 시험을 굉장히 좀 염두에 두고 있어요.
자, 병력 충원.
그리고 이 필드가 밀렸을 때 느조스 내도 괜찮다.
네.
음, 이러면 라그나로스 나가면서 신병만 잡아주는 게 좋겠죠, 일단은.
그렇죠. 그리고는 뭐 당연히 바인블러드 우프를 맞추는 게, 네.
나 혹은 날뛰는 코도. 예, 그쪽을 좀 노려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고민이 많아요. 여기서 또 비룡절개 이런 식으로 가면 카드가 낭비가 돼서 이거, 아,
여기서 비룡으로 간다.
이거 라그나로스를 못 믿었는데 이러면 카드 소모가 계속되면서 기사도 그냥 카드 장수만 맞춰주면 되거든요.
예.
라그나로스로 불리할 때 역전을 노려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마음가짐
아, 글쎄요.
절개 턴 넘기고요.
지능검, 어우, 라그나로스. 이러면
지금 상황에서 네, 본체를
체력 이십구라서 신병 하나 교환하고 라그나로스 내면서 영웅 능력 누르면 되고요.
네,
그리고 지금 수액 괴물이랑 코도로 본체 치면은 체력 팔 되기 때문에 삼분의 일로 킬각 노려볼 수 있고요.
맞습니다.
예. 어, 평등하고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일 킬각.
깔끔하네요.
예.
자, 깔끔하게 여기서 라그나로스 킬각 볼 수 있을지 아니면 호흡기 붙여줄지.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평등 하나 사용해준 건데, 아, 예.
자, 끝나네요. 깔끔하게. 자, 그러면 일 대 일 상황 만들게 되면서 자, 언리미티드 선수가 상대방의 주문 도적을 바로 끊어주게 됩니다.
예.